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아멘. 제가 지난주 금요 예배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인생이 가는 길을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라는 것. 나의 길을 아시는 주님이 만약에 그 고난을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라면 그 고난은 나를 단련시키는 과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가끔 이제 목양실에 오셔서 심방을 하거나 상담을 요청하실 때 또 청년들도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 그리고 시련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건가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닌가요? 라는 질문 말입니다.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하는 질문은 사실 아주 복잡한 신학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렇다 혹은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하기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앞서의 질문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의 표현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알고 싶다라는 호기심이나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알아야 한다라는 지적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을 하나님도 정말 알고 계신지 확인하고 싶었던 이유 때문에도 그러한 질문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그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것인지 알고 싶은 마음도 그 질문 안에 담겨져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질문이요, 신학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목회적으로도 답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질문이긴 합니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분노가 생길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 절망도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그 고난이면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그 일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면 견디는 것이 의미가 있고 감당할 힘도 생기겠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셨는지는 화가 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라면 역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라는 사실에 뭐 안심은 될 수 있겠지만, 그렇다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우리를 삼키기에도 충분한 이 거대한 적 앞에서는 절망할 수밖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면서 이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고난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 아니기를 바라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차라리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기를 바라는 마음 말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앞에 있는 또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할 때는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 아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생각할 때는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 모든 고난들을 하나님께서, 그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멋지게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도 우리에게 있죠. 오늘 다니엘서 이 2장의 배경은요, 느부갓네살 왕이 왕위에 오른 지, 그러니까 든든한 의지가 되었던 아버지 없이 혼자 나라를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어느 날입니다. 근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잠을 자는데 꿈을 꿔요. 일어났는데 악몽은 악몽인데 이게 무슨 꿈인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기억 있으시죠? 분명히 잘 때는 악몽인데 깨서는 악몽이었던 것은 분명한데 무슨 꿈인지 기억이 안 나는 그 찝찝한 그런 기분. 느부갓네살 왕이 그런 기분을 느꼈어요. 그래서 온 나라의 박사와 술객, 점쟁이들 다 불러 모읍니다. 이 영문도 모른 채 불려온 이들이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에게 여쭙죠. 왕이시여, 저희가 다 해몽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꿈을 꾸셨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근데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이 나쁜 사람이냐면 화를 내면서 내가 뭔 꿈 꿨는지 기억이 나지 않으니까 내가 뭐 어떤 꿈을 꿨는지도 맞춰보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죠?
그것이 다니엘서 2장 5절 말씀인데요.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무시무시하죠. 아니, 내가 악몽을 꿔서 일어났는데 기억이 안 나는 꿈도 뭔 꿈인지 모르는데, 아니 왕이 꾼 꿈을 어떻게 알아맞춥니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왕 옆에 있었던 점성가 또 술사들은 애초부터 왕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들이 없는 사람들이었죠. 그들이 당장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꿈도 말하지 않고 해몽을 요구하는 것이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를 말하는 것뿐이었고, 결국 왕은 그 말에 설득이 되지 않고 화를 냅니다. 근데 그렇게 화를 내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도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이 요구가 얼마나 무모한 요구인지 몰랐을까요? 저 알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마음에 불안함과 두려움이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해결받고 싶은 거죠. 이 불안함과 두려움을 말입니다. 그런 그 자신 안에 있던 이 불안함과 두려움을 남들에게 해소를 하는데 결국 모든 지혜자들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다 소용없다 이거죠. 근데 문제는요, 이 지혜자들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도 포함되어 있었다라는 것이 당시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군대 장관인 아리옥이 다니엘을 잡으러 오죠. 이때 다니엘이요, 아리옥에게 자신을 왕에게 데려다 주면 왕의 꿈을 해석해 주겠다 호언장담합니다. 대단한 배짱이죠. 사실요, 이건 믿음이라기보다는 임기응변에 가까웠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왕이 무슨 꿈을 꿨는지 몰랐기 때문이죠. 그래서 군대 장관이 다니엘을 왕에게 데리고 갑니다. 근데 막상 왕 앞에 도착한 다니엘이요, 시간을 조금만 더 달라 요청을 해요. 힘들게 시간을 연장한 다니엘이 세 친구를 찾아가서 얘기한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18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빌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요거 메시지 성경으로 쉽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그 후에 다니엘이 집으로 돌아가 동료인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사정을 알렸다. 그는 그들에게 하늘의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셔서 이 비밀을 풀 수 있게 해주시고 그들 네 사람이 바빌론 현인들과 함께 죽지 않게 해주시도록 기도를 부탁했다. 다니엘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지금도 모르고 있는 거죠. 다니엘이 군대 장관 아리옥이 자신을 잡으러 오기 전날 밤 하나님께서 꿈속에 딱 나타나셔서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이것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다니엘이 할 수 있는 거라곤 시간을 버는 거죠. 그러니까 왕 앞에 나갔는데 왕에게 시간 조금만 달라 요청한 것 아니겠습니까? 다니엘도 불안하고 두려웠을 겁니다. 왜요? 지금 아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기도 부탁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다니엘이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도 그들의 미래도 느부갓네살의 꿈의 내용도 아무것도 몰랐지만 다니엘은 하나 분명하게 알고 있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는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 물론 이 사실을 안다는 것이 그로 하여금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진 않지만 그로 하여금 절망하지 않고 뭐예요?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기에는 충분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경험한 그 어려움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씀하신다면 위로가 되십니까? 여러분에게 뜻하지 않은 고난이 다가왔을 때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위로가 되던가요? 반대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실망스러우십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왜 하나님이 그렇게 힘든 일을 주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힘들고 답답하지만 그 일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있다라는 그것이야말로 완전한 절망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모든 일들이 그것이 고난이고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일이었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답이 있고 그래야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그 위험도, 그 위기도, 그 아픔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일이었고 하나님의 눈 아래에서 이루어진 일이었다면 왜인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만드셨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러한 아픔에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뜻을 드러내실 날이 분명히 우리에게 오고야 말 것이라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셨다 믿습니까? 한치의 오차도 없는 하나님의 일이었다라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고난과 시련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 아픔과 어려움도 우리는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어찌 생각하면 너무 힘들고 아파서 우리가 겪어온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말에도 상처를 받을 만큼 가슴이 답답하다 싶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더 절망을 가져오기 마련입니다. 다니엘은 믿은 거죠. 지금 이 사건은, 지금 우리에게 닥친 이 위기는 느부갓네살 왕에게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일이다라는 사실. 그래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앞에 가서 목숨을 구걸하지 않고 뭐예요? 하나님의 자비를 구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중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는 이 일이 느부갓네살이라는 감당할 수 없는 대적에게서 비롯된 일이기 때문에 그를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비롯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분의 자비와 선하심을 구하는 행위가 기도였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단순히 사정하고 설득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험해야 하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제가 정의 내리는 기도는 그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문제 해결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실 분이 나의 좋은 아버지가 되심을 다시금 인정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인 거죠. 하나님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황당한 일의 주체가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위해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꾸게 하셨고 또 그 꿈을 잊어버리게 하셨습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느낄 수 있고 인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수많은 이 시편을 보십시오. 처음에 뭐라고 시작합니까? 처음에 징징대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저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전 너무 힘듭니다. 저 대적자들 하나님 빨리 없애주세요. 나 그러면 나 너무 힘들어요. 근데 결국에 시편의 마지막은 뭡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 기도하는 가운데 아, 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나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지 하면서 뭡니까? 감사와 기쁨과 찬양으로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기도의 힘입니다. 좋은 아버지는요, 자식들의 의식주를 책임집니다. 좋은 아버지는 자식들의 의식주를 나몰라라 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바르게 자라도록 최선을 다해 돕는 것이 좋은 부모죠. 중간에 어긋날 길로 가면 때로는 말로, 때로는 회초리로도 훈계를 하는 것이 좋은 아버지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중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물려주고 싶어하는 것이 좋은 아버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좋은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렇게 대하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바르게 성숙하도록 인도하시며 엉뚱한 길로 빠졌을 땐 우리를 훈계하시기도 하시죠. 그리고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을 주시고 또 뭡니까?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더 많이 대면하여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고난의 칼자루는요, 느부갓네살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쥐고 계신 것입니다. 때문에 절망의 끝자락에서도 우리에게 소망과 위로가 되는 것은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확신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잘 될 겁니다. 잘 되는데 더 잘 될 겁니다. 우리가 상상하고 기대하고 바랬던 것보다 더 잘 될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신실하시고 우리의 좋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좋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결론을 최상으로 만들고야 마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믿음으로 소망을 갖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길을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